오, 뜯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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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었다. 오, 나이스. 아, 이 짜릿짜릿하네. 그냥 아주 꿈틀대 꿈틀대 가만히 있어. 아, 그냥 일 점 오 킬로그램 될라네. 어, 릴이 안 감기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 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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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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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어허, 나이스.
야, 얘 다리를 누가 뜯어먹었어. 십칠 점 오 킬로그램 남았던데.
네.
아유,
아유, 터졌어요, 빠졌어요. 뜯었다, 뜯었다, 뜯은 거. 자, 안녕하십니까, GRAMPUS. 자, 저는 지금 동해 강릉 사천항에 어, 이제 문어 포인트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이 칠월 구일이에요. 남해 문어 금어기가 해제되는 날. 좀 큰 거를 좀 잡고 싶어서 왔어요. 한 오 킬로그램 이상급 피문어를 한번 노려보려고 왔는데, 아, 이 카메라 크기, 켜기 전에 엄청나게 그냥 오 킬로그램, 충분히 오 킬로그램 이상 넘는 녀석이 입질을 받고 바닥에서 뜯었어요. 뜯었는데 뜯으면서 빠졌어. 아, 너무 아쉽습니다, 진짜. 너무 아쉬워가지고 계속 생각이 나네요. 그냥 제 개인적으로는 최소한 한 오 킬로그램 이상, 칠 킬로그램 정도까지는 됐던 것 같은데 너무 아깝습니다. 아, 제가 지금 사용하는 로드는 문라이트 일칠육 엠에이치입니다. 오십 호 달고 있어요. 휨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살짝 팔 대 이 정도 스타일의 로드고, 어, 되게 질기고 가벼운, 어, 로드입니다. 무게는 팔십 그램, 칠십구, 팔십, 팔십일 요 정도 나가는 로드입니다. 오늘 큰 녀석 한번 올려봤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문어 로드가 사실 대부분 좀 무겁게 나오잖아요. 백 그램 정도 이상. 저희는 조금 가볍게 소재를 좀 좋은 소재를 쓰고, 어, 나름대로 노하우로 가볍지만 질기고 강한 그런 로드를 만들었어요. 어, 팁은 이제 듀플렉스 팁이라고 신소재 팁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티타늄 팁 대비 무게는 오십 퍼센트 정도 가볍고 강도는 그런, 아유씨, 팁이에요. 아, 이런. 아, 이번에 터, 이번에 터지겠다, 씨. 아유, 씨. 터졌다. 와, 이거 선장님 뜰채까지 갖고 나오셨는데 없으면 진짜 민폐다, 민폐, 이거.
어...
오, 오, 오,
네.
아,
이 사이즈면 한
오, 오백육십, 오백, 예.
오백육십? 아, 네.
방생하겠습니다.
안타까워. <laughs> 아, 로드 전반적으로 빳빳한데 어, 초리대 끝이 깔짝깔짝깔짝 해서 뭔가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와, 잘한다. 아니, 어떻게 잡으신 거예요? 어?
팔짜리보다는 약간 약간 큰
큰 느낌이 있는데요? 아, 어, 릴이 안 감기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 보인다, 보인다.
사이즈가.
아니, 아까보다 커, 아까보다 커.
아, 사이즈. 아, 간신히.
오, 아니야, 간신히는 아니다.
아니요.
커요.
충분합니다. 아, 충분해요?
어.
네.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네.
아, 좋겠다. <laughs> 어, 뭔 액션이야 좀 많은 분들이 설명을 해줬으니까 뭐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릴 건 특히 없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바닥에 한번 닫고 썬바를 눌러준 다음에 조금 흘러요. 이게, 이게 스테이죠, 사실상. 스테이 한 오 초에서 육 초 정도 흐르고 선바를 닫고 살짝 들어봅니다. 달린 게 없으면은 좀 밀려나갔을 거 아니에요, 라인이. 들면서 봉돌이 앞쪽으로 살살살 옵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감아줘요. 살짝 떠서 이렇게 저쪽 이렇게 오고 있는 거죠. 거의 다 왔다 싶으면 다시 바닥이 돼요. 이게 스테이예요. 바닥이 됐고 살짝 서밍을 하면서 계속 어, 라인이 조금씩 나가게, 예, 이렇게 둡니다. 오 초, 육 초 정도 두고 다시 드래그를 잠그고 살짝 들어줍니다. 보통 이때 이제 달려있을 경우가 좀 많죠. 좀 들어주면은 저한테 봉돌이 이제 사선으로 뻗쳐 있다가 살짝 이런 식으로 저한테 오겠죠. 강, 요거 반복. 어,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한 번씩 쳐주는 거. 요게 의외로 또 반응이 좋을 때가 있어요. 뭐 이렇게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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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이런 식으로 액션을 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어, 다른 분들 잡으신 분들 액션 어떻게 주시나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에기는 국민 에기 썼습니다. 음, 색동, 금박, 고추장 이렇게 세 개 달았어요. 봉돌은 오십 호.
그때는 동남아 쪽인데 이쪽으로는 또 그게 됩니까?
미국에 삼, 사 년 있다 살다가 못다. <laughs> 떴다 떴다 씨. <laughs> 아, 씨, 제대로 먹었다 이거.
이게 개뜨나 보인다.
오우, 아, 힘 좋다. 오우, 예, 오,
그런 거야? 이거 거꾸리하는 거야?
아이씨, 왜, 왜, 왜 자꾸 빠지지? 아씨, 죽겠네.
후킹을 안 한 거 아니야, 후킹을?
아이, 했는데, 아씨. 아, 너무 억울하다, 이거, <laughs> 진짜. 한 이 킬로그램는 됐는데. 아, 방금 스테이 하고 살짝 뛰었는데, 이제 찐득한 느낌에서 쭉 당겼어요. 그래서 이제, 아, 이거 올리는데 오늘 계속 빠지네요. 한 세 번째가 빠지네.
아, 오 킬로그램짜리 잡아야겠네.
어,
<laughs> 이야, 뜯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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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었다. 이번엔 뜯었다. 아우, 씨. 안 돼. 제발 좀, 한 번만 먹자. <laughs> 씨. 한 번만. 한 번만 먹자. 한 번만. 제발. 제발. 아, 예, 아, 한 번만 먹자, 한 번만. <laughs> 꿀렁대지 마! 꿀렁대지 마! <laughs> 씨. 어. 오.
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씨. 아이고야, 진짜. 몇 번, 몇 번을. 아, 예, 몇 번을 내가 놓쳤어. 아까 처음 거는 이거 한 세 배는 됐어요. 세네 배는 됐어. 와. 야. 얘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될려네?
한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한 일 킬로그램 조금 넘는. 아우, 되게 미끄럽네. 자. 어, 올라오고 있어요?
물론인데 느낌은 통발 같습니다.
아, 어, 로드 있는 거 봐. 와. 안에, 통발 안에 또 크게. 아, 짜릿했다. <laughs> 야, 칠육 엠에이치. 빠지지 마라, 빠지지 마라. 빠지지 마라, 빠지지 마라. 킵 사이즈인가?
아, 키로, 어, 키로꼴입니다.
오, 야.
어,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Good job. 야, 얘가 아까 거보다 더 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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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방금 한 일 점 이 킬로그램 그 정도 되는 것도 한 마리 했습니다. 예, 선장님이랑 얘기 나누다가 끈적거리는 느낌이 있어서 이제 쭉 뜯었어요. 뜯으니까 이렇게 뜯뜯뜯뜯뜯 이렇게 뜯어 올라왔습니다. 지금 일칠육 엠에이치 문나이트 신소재 duplex 팁을 채용한 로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 이 끈적거림, 찐득찐득함을 표현해 줄 수 있는 이 로드 너무 마음에 드네요. 야, 이제 더워서 낚시 못하겠다. 근데 팔월은 쉬어야지, 매년 매년 팔월은 낚시하지 말고 쉬어야지 이러는데 그게 또 잘 안 돼요.
많이 썼.
자, 사십삼 미터 포인트를 옮겨서 지금 시간은 아홉 시 반 정도 됐고요. 조금 깊은 곳으로 왔습니다. 아유, 아니다 이거 씨.
조금 올라오는데, 아, 이게 통발인가 그런가 보구나.
통발 같아요.
음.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와, 이 감개무량하네, 아주. 와, 와, 어, 팔 아파. 와, 아무것도 없어, 씨. <laughs> 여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와, 이거 이렇게, 이렇게 큰 통발인데, 아, 그래도 아무것도 없다. <laughs> 됐습니다. 남해권 통발 <laughs> 사이즈가 다르네, 남해권하고는. 아이고, 여기도 똑같은 거 안에, 형님 뭐 안에도 있으면 좋겠다. 아, 그냥 로드가 그냥 빳빳. 이 정도면 한 십 킬로그램 이상은 무조건 건지겠어, 로드. 문어도. 아, 손목이 시큰시큰하네, 아주. 문어 십 킬로그램 정도 되면 이 정도.
제가 십칠 점 오 킬로그램 남았을 때.
예.
아이고.
아유, 터졌어요, 빠졌어요? 뜯었다. 뜯었다. 뜯은 것 같은데 되게 작다. 자, 저도 하나 뜯었습니다. 방생 사이즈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왜 자꾸 빠지지? 아, 미치겠네.
좋았어.
오, 오, 느낌 어떠십니까?
일 점 오 킬로그램 봅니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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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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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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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제발, 제발, 제발.
오늘 중에 제일 큰 것 같다.
아, 느낌보다 크진 않은데. <laughs>
아, 커, 형님, 커.
어?
응.
아, 그래? 생각만큼 크진 않은데?
야,
야, 야, 얘 다리를 누가 뜯어먹었어.
어허, 나이스. 아까 그게 제가 그건 건가, 제 건가 봐요. 아.
여기 있는데? 여기 살이
오, 뜯었다, 뜯었다, 뜯었다. 뜯었다, 뜯었다.
나이스, 나이스요.
오, 나이스. 어, 제발, 제발.
어.
어, 그거 아닌가? 안 돼. 아.
에, 야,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네.
아, 뭐지? 이거 뜯, 뜯은 것 같은데?
이게 라인일 수도 있어요. 안에, 물 안에 라인이.
아.
네.
에.
히트.
네.
히트.
자, 아, 이번엔 또 빠지면 안 되는데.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꿈틀댄다, 꿈틀댄다. 하지마, 하지마. 아, 이 짜릿짜릿하네, 그냥 아주. 어우, 씨. 꿈틀대, 꿈틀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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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유.
어이구야. 아이고야, 다행이다, 아이고, 다행이다.
아유, 다행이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이것도 얼마만이야. 자, 이번에는 일칠공 엠에이치로 어, 낚았습니다.
아유, 당연히 오늘이
예, 메탈팁이고요. 예, 아주,
말, 말씀을 안 하셔서
아주 재밌어요.
그,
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어우, 키로 이백.
오케이. 아우씨, 통발인가 보다. 아, 이런. 오, 빠졌다. 오예. 하나 달려오는 것 같아요. 뭐가 달려오는 것 같아. 얘는 한 육백 그램, 칠백 그램 정도 되려나? 크진 않아요. 더, 더, 더.
어우, 육십 사이즈 됩니다.
오.
어, 안 떨어지네.
아.
백칠십.
아, 고맙습니다.
점점 작아지는데?
야.
아, 이거 점점 작아지는데?
문나이트 일칠공 티탄팁 엠에이치입니다. 어디 보자. 오, 나쁘지 않아.
아,
아, 나빠.
나쁩니다. <laughs>
꿈이! 야,
얘는 방생 사이즈.
이건 방생살.
방생 사이즈 될 것 같아.
방생 기념 촬영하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약간 낙지 느낌 납니다, 형님. 아,
네, 낙지 아니야 이거 혹시? <laughs>
축하드립니다.
정말 실망입니다. 방생 갑니다.
아, 이거 킹이야. 쭉 보고
너무나 더러웠다. 내 이러다 왔다.
와우!
나이스 히트.
오! 사이즈 된다!
릴리 천천히 해주세요. <laughs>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텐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빠지면 안 됩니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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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따, 따, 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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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따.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그리고 다
애매한 사이즈.
<laughs> 어, 근데 형님께 좀 큰데 같이 찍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그래, 이렇게 두 개.
아, 요거, 요거는 저 달아봐야 돼.
우리 찍은 거 없어. 둘이 같이 찍은 거 없어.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얘는, 얘는 방생하고 얘는 한번 재봐요.
감사합니다. 예, 얘 한번 재보겠습니다.
음.
핸드폰 여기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오일공 안타깝습니다.
방생하겠습니다.
야, 방금 잡은 두 마리는 두 개 다 방생했어요. 어, 지금 여기 마, 마지막 포인트 같은데 개체수가 상당히 많네요. 사이즈가 조금 작긴 한데. 야, 얘,
에이, 어, 얘는 좀 되겠다.
그치,
예. 야, 계속 나오고 있다. 계속 나오고 있어. 빠지지 마라! <laughs> 제발 빠지지 마라. 아, 이거 수심이 깊어서 올라오면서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오늘 특히나 많이 빠졌거든요. 가만히 있어. 다 왔어, 다 왔어. 우와, 씨. 어.
어우.
예.
아, 끈적끈적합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방생하고,
아, 한번
Congratulations.
방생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아, 재밌다. 이제 오늘 마지막 문어를, 버저비터를 낚고, 어, 들어갑니다. 자, 낚기는 한 여섯 마리 낚고요. 여섯, 여섯 개가 일곱 개 낚고, 방생은 한 두 개 하고, 떠, 올라오다 빠진 게 한 다, 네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는 좀 상당히 좋은 조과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어, 문어로, 더 큰 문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는 사천항 홀리호입니다. 크리퍼스 찐!